미소고마 미소고마 공주의 그 미소, 산성시장 먹자 골목 기본을 잘 지키네. 미소고마 미소고마 공주의 그 미소, 산성시장 먹자 골목 기본을 잘 지키네. 믿어도 돼요 청소했슈. 고마워요 마음을 다했슈. 믿어도 돼요 청소했슈. 고마워요 마음을 다했슈. 미소고마 미소고마 정다운 그 미소, 산성시장 먹자 골목 기분 정말 짱이야. 미소고마 미소고마 공주의 그 미소, 산성시장 먹자 골목 기본을 잘 지키네. 기분 정말 짱이야. 예!